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한자어 백삼십오 번째 선정한 단어는 압정입니다. 문구류에 속하죠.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가끔 씁니다. 요즘에는 좀 쓸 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네, 게시판에도 쓰고요. 간략본이기 때문에 삼 분 안에 빨리 신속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압정, 예, 사전적인 정의를 보면 대가리가 크고 대가리, 촉이 짧아서 흔히 손가락으로 눌러 박는 쇠못 돼 있습니다. 비슷한 말로는 납작못, 압침, 압핀 돼 있네요. 이 중에 어떤 걸 자주 쓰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이 촉자는 화살촉 할 때 촉자죠. 네, 화살촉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만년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닙이라고도 얘기하죠. 어쨌든 촉이 짧, 짧아야 되고 눌러서 박는 쇠못이다. 자, 눌러서 박는 쇠못. 네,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사실 이 압자 같은 경우는 옆에 있지만 예, 누를 압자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옆에 거는 또 쇠못, 못 정자이죠. 그냥 못 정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. 압정, 그래서 눌러서 박는 쇠못을 압정이라고 얘기합니다. 자, 그래서 누를 압자는 사실은 이것뿐만 아니라 예, 이런 압자도 있는데 이 압자는 뭔가 위에서 예, 눌러 내리는 듯한 느낌의 압이고요. 이거는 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손으로 꾹 누르는 것을 생각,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누를 압자 보면 압수, 압류, 압송, 압취, 압운, 압인, 그렇죠? 차압, 이렇게 비슷하고요. 압구정의 압자는 네, 이거는 희롱하다, 그리고 친압하다 할 때 압자입니다. 어쨌든 네, 넘어가겠습니다. 못 정자는 네, 말 그대로 예, 쇠로 만든 못이고요. 원래 이 고물의 정자가 예, 못을 나타내는 예, 말이었는데 나중에 못이란 말을 예, 따로 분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글자를 만들어낸 것이죠. 자, 그래서 압정이라는 표현은 한국, 한중일 삼국이 모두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압정, 우리는 압정을 쓰고 중국어로는 두딩, 그 다음에 일본어로는 오시핀이나 묘 정도를 쓰는 거 있는 것 같고요. 영어로는 tack 아니면 thumbtack 아니면 drawing, drawing pin 정도, 네, drawing pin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압정 한번 더 써보고 끝낼까요? 네, 누를 압자에 그 다음에 못 정자입니다. 압정, 누르는 못, 네, 쇠로 된 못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백삼십오 번 압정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